이식되는 것은 머리카락을 만드는 공장인 모낭이다. 모낭 중앙의 모피질에 함유된 멜라닌의 분자 종류와 양에 따라서 머리카락의 색깔도 결정되는데, 멜라닌 분자가 유멜라닌을 많이 함유하고 있으면 모발이 짙어진다. 그리고 페어멜라닌이 많으면 모발의 색은 밝아진다. 모발은 성장, 퇴행, 휴지기를 거치는데 성장기는 머리카락이 이 년에서 육 년 동안 자라는 시기다. 퇴행기에는 모발이 성장을 멈추고 뿌리의 길이가 삼분의 일로 줄어들고, 휴지기에는 수명을 다한 모발이 새로 나는 모발에 의해 피부 밖으로 빠져나간다. 탈모증은 바로 이 모발의 주기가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점점 빨라지면서 진행된다. 하루에 원형 탈모증은 모낭의 항원으로 변하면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항원은 독소나 세균 같은 것을 말한다. 면역세포는 모낭에서 항원을 발견해 림프구에 전달한다. 림프구에서는 항원과 싸울 수 있는 항체를 만들고 그 항체들은 모낭의 하부를 공격한다. 결국 모발 공장인 모낭이 손상되면서 머리카락이 쉽게 빠지게 된다. 항체의 공격을 받은 자리는 처음에는 동전 크기로 나타난다. 그러다가 그 크기가 점점 커지고 심할 경우 모발 전체가 빠지기도 한다. 그렇다면 이렇게 면역체계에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 스물일곱 살의 박진희 씨도 원형 탈모증 환자다.
동그랗게 원형 탈모고
머리에서 동전 크기의 탈모를 발견한 지 불과 한 달 만에 진희 씨의 머리카락은 대부분 빠져버렸다.
음.
당시 진희 씨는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서울의 한 미용실. 퍼머를 한 번 하는데 한 시간이 넘게 걸리고 그동안 머리카락은 각종 화학약품에 시달리게 된다. 이렇게 머리 손질에 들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머리카락은 점점 더 손상된다. 취재진은 염색된 머리카락과 염색되지 않은 머리카락의 손상 정도를 비교했다. 염색된 부분을 확대해보면 단백질이 파괴돼 투명해진 것이 보인다. 새로 자라 염색되지 않은 부분과 비교하면 확실히 차이가 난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이제 세 개, 모공에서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 거고, 정상적인 부분이고요.
염색의 더 큰 문제는 머리카락뿐 아니라 두피까지 손상시킬 수 있다는 점이다.
이제 탈모된 부분을 보면은요, 예, 지금 어, 이렇게 노란 부분이 두피에 아직 남아있는 염색약이죠. 그래서 지금 일주일 됐는데도 아직 염색이 어, 지워지지 않고 남아있고, 이 염색약 때문에 이 주위의 상태가 안 좋아서 이렇게 벗겨지고 있는 이런 상태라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그런 현상이 별로 볼 수 없거든요. 자주 안 한다면 뭐 그다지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너무 자주 한다든가 또는 너무 강한 약을 쓴다든가 말이죠. 그런 경우에 있어서.